그러나 금관가야의 위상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죠. 모든 원흉은 고구려였어요. 때는 4세기 초 고구려는 낙랑과 대방을 멸망시킵니다. 이 사건은 금관가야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죠. 앞서 말한 것처럼 가야는 낙랑과 대방으로부터 중국의 선진 문물을 수입해 일본 열도에 팔아왔는데 이 100년 넘게 유지되던 구조가 고구려로 인해 완전히 무너지고 만 거예요. 하루아침에 최대 거래처를 잃은 가야는 무역구조의 재편이 절실해졌습니다. 곧 고구려와 백제 사이의 대립이 본격화되었죠. 이에 가야는 백제 측에 붙어 백제와 왜를 잇는 중계무역을 추진했어요. 한때 백제의 근초고왕이 가야 7국을 평정하는 등 실력 행사를 펼치기도 했습니다. 다만 이는 어디까지나 자신들의 세력과 강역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의 아들 근구수왕 때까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죠. 그러나 아무리 강한 동맹이라도 압도적인 힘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그 압도적인 힘을 지닌 인물이 등장하고야 맙니다. 그건 바로 광개토 대왕이죠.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눌러주세요.